네, 종목 분석 디피씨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피씨는 그 제조 부분과 투자 부분으로 사업이 구별되어 있고요. 제조 부분은 전자레인지용 고압 변성기 등을 중국 현지 법인과 말레이시아 현지 법인을 통해서 전 세계 가전업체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변성기는 원하는 전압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기를 말한다라고 쉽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투자 부분이 있습니다. Private equity 펀드와 또 벤처 투자 조합을 운영하고 있죠. 100% 자회사 스틱 인베스트먼트가 이 회사의 투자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부동산과 인프라에 대한 사모펀드 운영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디피씨는 이 투자사인 그 스틱 인베스트먼트의 그 투자한 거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그런 경향이 강한 종목이죠. 자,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 주가는 지속적으로 하락했죠. 최근 지난해 빅히트 투자에 따라서 주가가 꾸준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인 이후에 빅히트 상장 이후 주가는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죠. 자, 오늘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자, 투자별 주체별 매매 동향 볼까요? 네, 개인이 68만 주의 순매수를 보였고 외국인은 64만 주의 순매도를 보였습니다. 최근에 외국인이 매수한 이후 오늘 급등세를 이용해서 매도하는 패턴을 보였고 개인이 68만 주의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기관은 매매를 관여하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였다라고 인지하시면 되겠고요. 자, 차트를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이제는 기술적인 부분을 보더라도 어느 정도 상승 여력이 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자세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남아시아 대표 차량호출 앱 서비스인 이 그랩의 미국 증시 상장 추진 소식이 나왔죠. 이 자회사인 그 스틱 인베스트먼트가 지난해 9월 달에 약 2억 달러, 2,200억을 투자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 따라서 모멘텀이 되면서 디피씨가 강세 모습을 보였다라고 인지하시면 되겠고요. 뭐 이런 주요 외신이 미국 증시 상장을 검토 중이라고 보도하면서 이 관련된 내용이 부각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 회사의 실적 볼까요? 일단 뭐 그랩의 미상장 추진 소식이 강력한 모멘텀이 됐고요. 뭐 실적도 일단 점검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지난해 매출액 1650억, 영업이익 250억, 순이익은 200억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현 주가 수준, PER 21배 수준이고 3년 평균 PER 21.4배 적용됐죠.
자, 뭐 지난해 이 빅히트 투자에 따라서 주가가 강세를 보였고 이번에도 이 그랩의 미상장 추진 모멘텀이 발생되면서 일단은 이 관련된 주가 상승 모멘텀은 있을 것으로 판단되어집니다. 자, 그렇다면 작년에 21,900원대가 PER 45배까지 상승했었죠. 이후 주가는 원 실적의 valuation까지는 하락했습니다. 일단은 이 회사의 매매 전략, 자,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제가 레드시그널 무료 톡방이 있습니다. 일로 들어오시면 이제 바로 여러분들께 매매 전략과 함께 오늘 유튜브 영상에서 올려드린 자료까지 같이 드릴 테니까 많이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VIP 회원들의 누적 수익률입니다. 1월 달에 81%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죠. 현재 1월 말 다가가고 있는데 최근에 뭐 연초에 지수가 급등한 이후에 대형주로 움직였다면 급락하면서 종목별 대응 전략이 잘 맞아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들 참여하셔서 본 자료와 함께 또 투자의 멘토를 찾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도움되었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레드시그널의 강정헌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